안산시. 1. 개관. 경기 남서부에 있는 시. 면적 144.77제곱킬로미터. 인구 54만 6,117명. 서울의 인구 및 산업 분산 시책의 일환으로 도시 전체가 완전히 계획적이고 인공적으로 개발된 전원주택도시이다. 서울의 30km 반경 남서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황해안과 연접되어 있고 지형은 내륙쪽으로 비교적 완경사를 이루고 있다. 시흥시와 접하고 있는 북부에는 광덕산, 마산, 남부에는 나봉산, 칠보산 등의 낮은 구릉성 산지가 발달하였다. 반월천, 안산천, 화정천 등의 하천이 시내를 지나 그 주변 연안에는 비교적 넓은 충적지가 발달되었으며 대부분이 논으로 이용된다. 연평균 기온 11도씨 내외, 8월 평균 기온 25.8도씨, 1월 평균 기온 영하 3.7도씨로 한서의 차가 큰 편이다. 연평균 강수량은 1300mm 정도이다. 2. 연혁. 안산에 관한 최초의 기록인 삼국사기에 의하면 안산은 고구려의 장안군이었다. 그러다가 삼국통일 후 장구군으로 한주에 속한 군이었고 동시에 군태촌을 새로 배치하게 되었으며 940년에 안산현으로 개칭되었다. 이후 몇 차례 행정구역이 변경되었으며 청구에서 31년 현종조에 양광도 남경수부 양주 소속의 수주군 안산현이었다가 1308년에 지군사로 승격되었다. 1793년에는 수원부로 일시 이속되었다. 그 후 1895년 인천부에 속한 5등군이었다가 1896년 경기도에 속한 4등군이 되었다. 그 후 몇 차례의 변화를 겪어오다가 1914년 안산군, 과천군, 시흥군으로 통합되었다. 1976년 시흥군 군자면과 수안면, 화성군 반월면 일대를 포함하는 반월신공업도시 건설계획 발표 이후 반월출장소를 설치하였고 1986년 1월 1일 안산시로 승격되었다.
1995년 3월 옹진군 대부면과 화성군 반월면 일부가 편입되고 시흥시 안산동과 화정동 일부가 편입되었다. 현재 고잔 1에서 2성포, 월피, 원곡본, 원곡 1에서 2 선부 1에서 3초지, 와, 1, 4 1에서 2번호 1에서 3공단, 반월, 대부, 부곡, 안산동 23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다. 3. 산업. 안산시는 정부에서 추진한 수도권의 균형 있는 발전을 촉진하기 위한 정책의 일환으로 계획적으로 집중 개발된 공업도시이다. 따라서 시 전체에서 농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낮다. 주요 농산물은 쌀을 비롯해서 배추, 무 등의 각종 채소류이다. 수산업은 사리포구를 중심으로 근해어업이 행해지고 있으나 급격한 감소 현상을 보이고 있다. 안산시는 수도권의 공업 분담을 위한 계획도시이다. 제조업체는 기계공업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다음이 화학, 섬유공업 등의 순으로 그 밖에도 많은 제조업체가 입지해 있다. 제조업체는 반월공업단지가 입지해 있는 공단동에 71% 이상이 집중적으로 입지해 있다. 상업 부문은 공업기능에 비해 다소 떨어지는데 일반 사설시장 28개소와 백화점 및 쇼핑센터 3개소 등이 있다. 업종별로는 연료 및 공업 관련이 가장 많고 그 다음이 숙박 및 서비스 관련, 식료품점 등이다. 4. 교통관광. 안산시의 도로는 100% 포장이며 총 25만 3,100km 중 시군도로가 231.1km, 국도가 20.39km, 그리고 고속도로가 1.60km이다. 서울과 지하철이 연계되어 있으며 인천, 성남, 서울, 수원, 부천, 안양 등 인접시에서 반월공단 지역으로의 출퇴근이 많아 시내 외 버스 노선이 많다. 선사시대 유물과 분묘 유적이 많으며 목리동에 소릉이 있다. 관광지로는 사리포구와 고잔 저수지가 유명하다.
5. 사회문화. 안산시의 고등교육기관으로 한양대학교 안산 캠퍼스가 있다. 안산문화원에서는 별망성예술제, 안산서남제, 성구문화제 등 각종 문화예술 행사를 주관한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